안녕하세요, 준성입니다. 네, 오늘은 브롤스타즈를 오랜만에 해볼 건데요. 네, 정말 오랜만이죠. 네, 보시다시피 제가 요즘에, 요즘은 아니고 좀 전에 타라하고 파이퍼 연속을 얻었어요. 그래가지고 파이퍼로 원래 찍었는데 너무 못해가지고 지웠고요. 네, 타라로 브롤볼을 요번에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네, 일단 제가 브롤볼을 잘하는 편이 아닌데 저번에 대한민국 대 이란 할 때 브롤볼을 나쁘지 않게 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요번에 어떻게 될지 궁금합니다. 오. 아, 역시 제가 잘하는 편이 아니고요. 아, 진짜 없애야 하는데. 궁. 20랭크. 아. 네, 일단은 상대를 비판하기보다는. 오케이. 끌고요. 아, 저도 잘 못하네요. 아, 쟤 막아야지. 뭐하는 놈이. 네, 첫 판은 약간 프랭크가 약간 못해가지고. 네, 어쩔 수 없었고요. 네, 두 번째 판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아, 어제 브롤볼을 했었는데 진짜 잘하는 분 만났어요. 와. 일단 시작이 좋죠? 시작 좋고요. 갑니다, 갑니다. 신중하게 넣어야 해요. 신중하게. 일단은 신중하게. 아, 시작은 무척 좋았지만, 네, 지금은 약간 뒤지고 있는 형편입니다. 끝날 뻔했죠? 아, 끝났네요. 아, 지금 이 로사분이 잘하시는데, 오, 위험합니다, 위험합니다, 위험해요. 요거 너무 안 되네요. 되나, 되나? 아, 안 끌리네요.
아. 네, 이것도 지면 이제 제가 진짜 완전 잘해보겠습니다. 와, 진짜 다 지네요. 다 져. 아, 이거 어쩔 수가 없는데요. 네, 일단 바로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 지면 어떡하냐. 어쨌든 올릴 거니까. 아, 제발 요번 한 판만 이깁시다. 나이스. 비비 나이스고요. 비비, 아, 제 다가오기만 하면, 끝장. 끝났고, 끝났고. 아, 양각. 근데 비비가 진짜 잘하네요. 아, 진짜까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저보다 잘하시네요. 나이스. 제발 한 골만, 한 골만, 한 골만. 제발 빨리 빨리. 아, 제발 비비, 비비 제발, 제발, 제발. 일단은 발리가 페니를 컷했고요. 오, 나이스! 요번에 처음으로 이기려는 징조인가봐요. 네. 네, 바로 공풀이고요. 아, 일단은 토스에서 잡아내고요. 페니 무빙 어렵죠? 갑니다. 아, 저게! 아, 저게! 아, 근데 발리님이 진짜 수비는 대단하십니다. 아. 막아야 해요, 막아야 해요. 나이스. 네, 일단 됐고요. 제발, 제발. 와, 이게 들어갑니다. 아, 이거 위험한데요?
아, 위험합니다. 위험해요. 와, 결국 졌습니다. 아, 진짜 브롤볼이 안 되네요. 그러면 제가 브롤볼 말고 다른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당탕탕 치는. 네, 이걸 솔로로 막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 진짜 안 되네요. 네, 막판이니까 최대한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2배속 돌려주세요. 6. 없죠? 하나 먹었으니까 지금까지 제 많을 수도, 아, 저기 2개짜리도 있네요. 아, 괜히 덤볐다. 막판 꼴등. 네, 한 판만 더 할게요. 아, 진짜. 아, 왜 이렇게 못하지? 네, 일단은 요번에는 저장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발 오랜만에 찍은 건데 살아줘라, 살아줘라. 제발 저 팬만 오지 않으면 좋겠는데요. 그리고 뭐 또 흔들리죠, 저기? 오, 예, 여기 하나 이득이고요. 일단 2개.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닐 것 같고요. 일단 저 상자 들어간 거 위험하고. 얘한테서 좀 채울게요. 일단은 왜 여기 안 계실까? 저기 있네요. 아! 4등. 하지만 제가 갑자기 못해졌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네, 다음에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 아, 네. 아, 너무 못했네. 네, 그러면 이만.